안녕하세요. 간단하고 신기하게를 줄여서 간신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메가미니언 도전이 나왔는데 6승 2패를 하게 됐습니다. 제 사연만 좀 들으시면은 6승 0패라고 봐도 무방하고요. 6연승을 했습니다. 왜 6승 0패냐면 제가 여기 6연승을 했는데 패배를 두 번 했거든요. 두 번 보시면 전 한 번밖에 도전 안 했어요. 그리고 여기 패배를 두 번 했어요. 삼총사 덱으로. 이게 좀, 난 삼총사 덱을 못 쓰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해서 위쪽으로 올라갔죠. 그래서 이 올리 무덤 덱으로 이렇게 6연승을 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말 그대로 하면 뭐 6승 0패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제일 짜릿했던 경기 보도록 하죠. 이 골렘 복제덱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제 덱을 설명 안 해드렸네. 이거 끝나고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때는 엘릭서를 안 썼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패를 돌리려고 하는 걸, 패를 돌리라고 해골들을 꺼냈기 때문에, 아니 해골 무덤을 꺼냈기 때문에, 해골 무덤은 딱히 막 그렇게 막 타워에 데미지를 주지 않기 때문에 지금 파블이 너무 환상적으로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강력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스킷이 아주 실수를 낸 것 같아갖고 아주 절망에 빠졌었는데 다행히 골렘을 때려가지고 나무꾼이 공속이 빨라가지고 또 갑자기 이제 복제를 써서 좀 당황하긴 했죠. 그래, 공속이 빨라서 기사를 뽑아줬는데 기사가 아주 잘 들어가는 바람에 그래도 여기서 완파를 당하진 않았습니다. 지금 제가 상황이 더 좋죠. 지금 엘릭서 차이가 매우 많이 나서 엘릭서 차가 무려 5나 나요. 5나.
그래서 상대방이 쓸데없이 메가미니언을 꺼내는 바람에 엘릭서 차이가 더 많이 벌어지게 되었고, 상대방이 너무 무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복제를 막으려고 감전을 아껴두고 있었는데 고맙게도 복제를 써줬네요. 감전 필요없이. 여기서 깔끔하게 감전이 들어가주면서 이 타워를 깨게 됩니다. 제가 0승 2패 중이어서 굉장히 긴장을 한 상태여서 좀, 네. 한 번만 지면 바로 그냥 게임이 종료되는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파볼이 들어가면서 복제 쓴 것 치곤 꽤 많은 효력을 발휘하지 못했죠. 상대방에서 마법사를 꺼내는 바람에 제가 파볼이 빠진 상태에서 저는 한번 참았습니다. 파볼이 없을 때는 이 덱의 가장 중요한 것은 파볼이 없을 때는 마법사가 운인데 파볼이 없을 때는 그냥 무덤을 가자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가미니언을 살리려고 이렇게 가줬고요. 근데 여기서 메가미니언이 죽게 되죠. 여기서 좀 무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파볼을 뺄 필요는 있었나? 없었을 것 같아요. 머스킷으로 처리 안 되니까. 상대방이 완파로 오는 줄 알고 이쪽에다 머스킷을 깔아줬고요. 마법사한테 파볼을 썼어도 됐을 만한 상황이었는데 상대방이 골렘이 오기 때문에 이쪽에 달려주고, 여기서 파볼이 마법사를 안 때리게 되면서 아주 굉장한 실수를 하게 되는데, 저는 여기서 이거 못 깨면 지는데 이 생각을 하며 했는데 아주 머스킷병이 잽싸게 한 대를 뻥 때려주면서 이겨주게 됐습니다. 저기서 상대방이 먼저 방어를 하고 공격을 했으면 전 분명히 졌을 거예요. 상대방 날 맥을 엘릭스도 충분했고, 네. 트로피 전설 아레나 갔던 분인데 아마 양악하려고 내려간 분인 것 같아요. 제 맘대로 그걸 하면 안 되겠지만, 아, 맞다. 제가 덱 소개를 해드리면, 이거 잘 못하구나. 덱 소개를 해드리면, 이렇게 메가미니언이 고정으로 있잖아요. 이게 원래 무덤 독을 많이 쓰는데 파브를 넣는 이유가 메가미니언이 고정이 있어서 이게 메가미니언의 카운터가 파블이거든요. 한방 데미지가 센 파블. 독은 지속적 데미지만 이건 무덤을 막을 때 메가미니언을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신의 덱에 메가미니언 있을 때. 근데 제 상황에서는 나오진 않았지만, 그리고 감전을 넣는 이유는 공중덱이 좀 많이 나와서 감전을 넣습니다. 통나무를 넣으면은 공중 커버가 안 돼가지고 좀 안 좋고요. 그리고 이게 복제가 많아가지고 감전을 넣는 것도 확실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이 마지막 판 제가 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덱을 설명해 드리자면 설명할 게 없구나. 네, 다른 건 다 보편적인 무덤 덱이라서. 그리고 저는 전설을 별로 쓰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전설, 내 마음대로 다 쓸 수 있네 이러는 생각을 가신 분들이 있지만 꼭 전설이라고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머스킷병을 꺼내고 파보를 던졌으면 굉장한 손해를 봤었는데, 일단 제가 어리버리탄 바람에 이코스트는 손해봤지만, 전설이 많다고 이렇게 와구장창 넣으면 안 좋아요. 왜냐하면 일단 가장 강력한 예를 드리자면 스파키 있잖아요. 스파키가 전설인데 좋아 보이던가요? 물론 초보분들은 스파키를 처음 보시니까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막기가. 하지만 스파키는 굉장히 막기 쉬운 친구입니다. 물론 잘 들어가면 굉장히 좋긴 한데 잘 들어가는 그 확률이 굉장히 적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경기를 중계를 안 했는데 지금 한 개가 깨진 상태에서 상대방은 엘릭서를 깔았고 저는 엘릭서가 굉장히 없는 상황이고, 그럴 때는 전 굉장히 화났습니다. 굉장히 짜증나게 플레이를 한다 할까? 이렇게 핵을 쓰지 않고 상대방을 짜증나게 하는 건 굉장히 좋은 플레이거든요. 일단 저는 상대방이 8코스트를 옆에서 뺐기 때문에 바로 오른쪽으로 달려줍니다. 그래서 못 깨면 저는 굉장히 손해를 보기 때문에 온 힘을 다해서 보냈는데 상대방이 꽤 잘 막았어요.
그래서 저는 아홉마녀 한 마리로 이렇게 골렘 아주 잘 막아줬고요. 그래서 상대방이 무리한 걸로 저는 이긴 것 같아요. 그래서 골렘 체력도 별로 없는데 무리를 했죠. 머스킷병 하나로 굉장히 잘 됐어요. 이래서 제가 머스킷을 좋아합니다. 이 4코스트로 잘못 해서 기사를 꺼냈었는데 모르고 감전을 썼죠. 4코스트로 굉장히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여기서 상대방 골렘 실수가 나옴으로써 저는 이렇게 깨졌죠. 이게 머스킷이 굉장히 좋아요. 이 친구가 머스킷이 프리 딜 각만 나오면 진짜 완전 그냥 전설급이거든요. 물론 호불호가 있긴 하지만 저는 머스킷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베이비 드래곤이 아주 환상적이게 빨리 오게 되면서 그다음에 골렘을 깔았죠. 그래서 머스킷을 살리는 운동을 합니다. 머스킷을 두 대 때리게 되면서 이게 여기서 상대방이 엘릭서 많이 뺐기 때문에 좀 그냥 서든데스 타임이기 때문에 그냥 저는 왼쪽으로 내려줍니다. 상당히 이렇게 하면서 제가 이기게 됐고요. 상대방 엄청 못하는 분 아니거든요. 잘하는 분이셔요. 응? 아, 부캐신 것 같은데 아닌가? 승리수를 보면은 부캐인지 아닌지 알 수 있거든요. 213? 213이면 잘하는 분인가? 제가 1300이니까 예, 모르겠네요. 아무튼 기본 끼는 탄탄하신 분인 것 같은데 이분도 좀 빡셌습니다. 빡셌습니다. 이 라바 복제덱도 나왔는데 이번에 좀 신기한 덱이더라고요. 이렇게 절대로 먼저 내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친선전에서는 상대방이 내는 걸 보고 막거나 뒤에서 내거나 앞으로 내거나 공격을 하거나 이렇게 해줘야지 좀 이렇게 됩니다. 제가 말을 좀 들어보면은 왜 엘릭서 손에다 왜 그렇게 하냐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엘릭서 손해를 봐도 이게 클래시 로얄이 이렇게 작게 보면은 엘릭서 싸움인데 크게 보면은 타워를 깨느냐 못 깨느냐 싸움이잖아요. 그 엘릭서를 아끼려다 타워가 깨지는 그런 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한 번의 실수로 끝나는 게임이 바로 클래시 로얄이라는 게임인데, 제가 실수하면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상대도 실수를 하는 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에요. 클래시 로얄은 실수의 수에 따라 게임이 이기냐 지냐가 딱 되거든요. 이기는 그거의 가장 큰 것은 실력이고, 그 다음은 덱 상성, 그 다음 운빨, 그 다음 실수죠, 실수. 운빨에 실수도 들어가죠. 그런 게 클래시 로얄의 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파보를 써주고 돌을 막았죠. 그래서 아웃마녀가 좀 오랫동안 버티게 되면서 아주 라바를 깔끔하게 맞게 되는 모습이고요. 상대방이 도끼는 아주 환상적이게 꺼내는 바람에 별로 활약을 못했지만, 상대방에서 암라바로 무리를 하는 바람에 제가 엘렉서 2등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머스킷이 굉장히 좋아요. 이 프리딜각을 보니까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라바로 저 300 체력을 깎은 거는 진짜 대실패거든요. 라바를 보냈으면, 라바를 잘 많이 안 써봐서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라바 지금까지 라바 덱을 만나오면서 라바가 한번 출동을 하면은 1000 이상을 깎는 게 그 최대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 봤다 이득을 봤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마녀 복제덱이 굉장히 무서운 게 저것 때문에 박쥐, 무한 박쥐. 그리고 머스킷이 좋은 점이 도끼맨의 카운터거든요. 아니, 도끼맨의 카운터.
여기서 복제가 들어올 줄 알았는데 복제가 좀 늦어서 그래도 아주 잘 막았죠. 잘. 라바가 죽기 전에 딱 복제를 썼으면 아주 심각한 사례를 초래했지만 전 감전이 있기 때문에 좀 잘 막은 게 보여지고요. 이 기사를 앞에 내보낸 이유가 상대방이 머스킷을 자르려고 온 힘을 다하려고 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무승부난 줄 알았어요. 그냥 파벌을 계속 방어 쪽으로 써야 되고 감전 써주면 파벌을 막을 때 써야 돼서 공격 때 못 들어가거든요. 상대방이 파벌로 죽이기 좋은 유닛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머스킷을 살리려고 노력을 해봤지만 실패를 했고요. 그래서 기사한테 한 대도 안 맞으려고 머스킷을 깔아줍니다. 이 덱의 단점은 한 가지 있습니다. 상대방이 번개를 가지고 있다면 이 덱은 진짜 엄청 약해지거든요. 일단 팔구온대를 감정 일단 아껴주고, 꼭 굳이 복제를 도왔다고 감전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상대방이 스펠을 복제밖에 없어서 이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운 좋게 이긴 것 같습니다. 저렇게 해일군대를 무덤을 깔았는데 같이 가면 안 좋아요. 왜 제가 저렇게 했냐면 상대방이 데미지 있는 스펠이 없는 걸 알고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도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덱으로 6승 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상자 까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빠빠.